이라는 게임인데?
음, 지구 부시기 게임을 해버려.
그냥 그대로 놔둬.
아빠, 이걸 눌러봐.
그냥 그대로 놔.
아니, 설정 눌러봐, 설정.
설정, 은상이가 눌러도 돼.
아, 어, 아빠가 눌러. 나 손 더러워.
괜찮아. 어디 있어?
어, 거기에.
설정.
그래서 이거.
English를
한국어로.
한국어로 변경할게요.
이제 한국어로 됐어.
X.
아, 한국어로 됐지.
어. 이제 어떻게 하는 거야?
행성을 눌러봐.
행성.
여기서 지구를 부시고 싶은 거를 선택하면 되는 거야, 여기서.
어떤 것을 해볼까요?
여기서 광선도 있고 외계인도 있어.
외계인을 해버려.
뭐 할래?
보조개 신어야 돼.
드릴? 시간 빠르게 하는 것도 있거든?
어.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근데 여기 조준도 할 수 있어. 이렇게. 아니, 이렇게.
바바바바바바바.
아니야, 이걸 눌러야지. 근데 외계인 중에 외계인 중에 지구를 지켜주는 외계인도 있어. 이거를 눌렀다. 그리고 이렇게 따다다다다다다다. 이 외계인은 뭔지 알아? 보? 보호막을 설치해주는 외계인이야.
진짜?
응. 이거면 제일 강력한 에너지 파도 띵 막아주지. 어때?
엄청난데?
근데 그러면 이거 대 원펀맨인가 볼까? 원펀맨? 원펀맨 우주 펀치!
<laughs>
<laughs> 한 방에 다 날아가 버렸는데?
그래.
아빠가 한번 해봐. 엄마, 근데 갈색으로 뭘 해?
뭐지 이거는?
어? 아니야, 아직 입이랑 얼굴이랑 아직 못했어.
네가 원하는 색깔 변경해봐.
조금 특이하게 나머지는 다 갈색으로 해볼까?
그래.
근데 입은 무슨 색으로 하지?
입?
응.
음. 야, 공격해.
와, 이거 핑크색으로 해야 되는데. 아, 힘이 너무 없어가지고.
지구가 멸망했다.